네덜란드 건물들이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곳을 찾았다. 1858년에 지어졌지만 현재도 식당으로 사용될 만큼 견고했다. 화려한 문양의 창으로 장식된 벽, 높고 화려한 천장, 그리고 공간을 넘나드는 중간 아치 터널도 네덜란드 양식의 옛 모습 그대로란다. 조금의 리모델링도 하지 않고 옛 모습 그대로 보존하며 과거와 현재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마치 유럽의 어느 한 카페를 찾은 듯한 착각마저 일으켰다. 이 건물은 현재 한 담배 회사가 인수해 지금은 담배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Jadi ini bangunan dibangun tahun 1858 dan difungsikan pertama sebagai tempat yatim piatu yang diasuh oleh Yayasan Belanda seperti itu.
수라바야에 담배 박물관이 있는 건 수라바야가 담배로 아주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이라고 한다.